이번에는 후수 원앙마로 해보겠습니다. 자, 원앙 대 원앙이기 때문에 초반에는 따라서 하겠습니다. 면포 놓으면은 같이 면포 놓아주고, 자, 찻길도 서로 열어주고, 그 다음에 자, 이제부터는 변화를 좀 줘서 마부터 먼저 올려서 원앙마를 갖추겠습니다. 지금은 상대차가 양득하러 올 수 있기 때문에 마가 나가서 원앙마를 갖추는 겁니다. 양득하러 오면 이제 병을 밀어서 쫓는 거죠. 일단 포 넘겨주고, 물론 상대 마가 지금 나올 수도 있습니다. 마대하자고 해서 나올 수도 있는데 일단 쪼를 지키는 수를 선택을 하셨고, 한 칸 들어서서 이제 왼쪽을 공략하는 거죠. 이제 좌측 진영을 공략하기 위해서 차가 한 칸 들어서서 이렇게 상이 나왔는데, 이거는 이제 상대 차가 두 칸 오른쪽으로 가서 이제 양득을 노릴 수도 있다, 이런 거거든요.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일단 병을 한 칸 올리겠습니다. 지금 이쪽 병을 올릴지 바깥 병을 올릴지 안쪽 병을 올릴지가 약간 고민이긴 한데, 근데 지금 네, 이쪽 병을 올리겠습니다. 그러면은 근데 실수했네요. 지금 이게 산길에 병이 걸려 있네요. 지금 보니까 지금 올린 병 말고 그 바깥쪽에 있는 병을 올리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수비를 하시네요. 일단 상대가 눈치를 못 챘기 때문에 마저 올리겠습니다. 그렇죠. 원래는 이 바깥쪽 병부터 올리는 게 맞죠. 이제 상대는 공수비를 시작을 했으니까 아마 살을 닫을 수도 있고 반대쪽에 마가 올라올 수도 있고, 그런데 상대가 방어를 했기 때문에 저도 똑같이 방어를 하고 가겠습니다. 지금 방어를 해놓지 않으면 나중에 타이밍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일단은 상대가 방어했을 때 같이 템포를 맞춰서 방어를 하겠습니다. 이제 상대 차가 뭐 양득하려고 여기 오는 거는 어차피 병을 밀면 되기 때문에 다 방어가 되고요. 아, 그렇죠. 이제 마가 올라왔는데 사 마저 닫아주고 이러면 수비가 끝났죠. 저도 제 상대가 둘 수 있는 게 귀포를 앉히는 거 생각해 볼 수 있고, 아니면 사를 올리는 거. 이제 상대방도 그 포를 약 분할시키면서 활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 그렇죠. 일단 귀포를 올렸는데 사로 올려주고, 상대분이 이제 네, 그 오른쪽에 있는 차가 지금 한 칸 들어서서 뭐 찾기를 확보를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사를 마저 올려서 포를 분할시킬 수도 있고요. 아무래도 원악마 대 원악마다 보니까 이게 서로서로 형태가 비슷하다 보니 약간 형태의 변화를 좀 주기는 줘야 돼요. 포가 걸었죠. 일단 상이 먼저 나와서 막아줍니다. 차가 한 칸 들어서서 피하면은 면포까지 날라와서 뭐 공략하고 그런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상이 한번 나가주고, 아무래도 지금 포진이 똑같기 때문에 이게 선수 입장에서는 형태를 변화를 줘서 이걸 무너뜨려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포로 차를 걸거나 이런 식으로 약간 전개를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상대 차가 뭐 양득하러 오는 거는 방어가 다 되죠, 지금. 상으로 먼저 때렸어요. 이거는 이제 좌측을 공략하겠다는 건데 일단은 먹어야겠죠. 일단 먹어주고, 네, 그렇죠. 이제 상으로 병을 쳤다는 것 자체가 왼쪽을 공략하겠다는 거니까요. 다음 수로 바로 차가 들어와서 말을 간접적으로 노렸죠. 병으로 쫓아내면 그만이고, 이것도 이제 양득하러 왔는데 차로 지키면 다 방어가 됩니다. 아, 포로 말을 때린 수가 있었네요. 아, 이건 제가 못 봤습니다. 지금 귀포가 상이랑 마멱을 막고 있기 때문에 포를 잡을 순 없죠. 일단은 차를 먼저 쫓아주겠습니다. 차를 쫓아주고, 네, 아, 놓쳤네요, 이수를. 자, 우선은 차가 귀포 라인으로 왔는데 귀포로 조를 때리면서 상대방 면포를 걸었습니다. 아마 면포가 돌아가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포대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원래 자리로 면포로 갈 수도 있는데, 아, 포대를 하시네요, 그냥. 아, 남아있는 포가 다시 면포로 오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렇죠. 이제 나머지 포가 면포로 오겠다는 건데, 이러면은 이제 여기서 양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상으로 쫄 두 개를 먹을 수가 있죠. 아, 전 상대분이 아까 그 포를 면포 자리로 원위치 할 줄 알았는데 그냥 포대를 허용해 주었습니다. 자, 이거 사선, 이거 상대차가 사선 잡으면은 좀 방어하기가 까다롭기 때문에 깔끔하게 차대를 한번 요청해 보겠습니다. 이게 사선이 잡히면 조치가 못하거든요. 방어하기가 힘들어지고. 자, 차대를 여기서 받아주셨기 때문에, 아, 그렇죠. 이제 찾기를 열 건데 이때 원위치 해주시면 되고, 이렇게 놓고 보니까 이제 점수 차이가 0.5점 차이로 한이 앞서고 있죠. 약간 초반에 좀 위험하긴 했는데 그래도 방어는 잘 된 것 같습니다. 면포의 놀이로 왔는데 병을 당겨서 차로 말을 걸었습니다. 마가 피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차가 내려가서 말을 지킬 수도 있긴 한데, 차가 내려가기에는 좀 그렇죠. 아무래도 공격하러 차가 이까지 들어왔는데 다시 후퇴하는 거는 조금 수가 낭비된 느낌이라서 그냥 상대 마가 빠졌습니다.
마가 올라오면은 산길이기 때문에, 병길 산길이기 때문에 올라올 수는 없었고요. 자, 이제 병을 마저 모아서 중앙 부분을 좀 단단하게 하고 가겠습니다. 중앙에 병들이 모임으로써 이제 상대 쫄들을 견제할 수도 있고요. 마가 나오는 길을 견제할 수도 있죠. 자, 이거 차가 뒤로 빠졌다는 거는 왼쪽으로 돌아서 이제 좌측 부분을 공략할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도 이제 병을 안쪽으로 모아서 좌측을 보강하겠습니다. 차가 반대로 아마 왼쪽으로 빠질 것 같은데, 그죠? 자, 궁을 틀어주고 이제 장군 치면 포를 뒤집겠다는 거예요. 이거는 장군 치면 이제 포를 뒤집겠다. 마가 걸렸네요. 마가 피하면 병이 잡히는데, 실수했죠, 상대분이. 산길이었는데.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번 판에 검토할 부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원악마 대 원악마 미러전이 대국이 있었는데, 이게 초반 10수까지 진행된 모습인데 여기서 상대방 차가 나왔죠. 여기서는 그러면 원악마 미러전이기 때문에 상대 상이 중앙상으로 나왔으니까 같이 중앙상이 이렇게 나가면 되지 않을까 하는데, 그렇게 되면 이렇게 양득을 하러 오기 때문에 막기가 힘들어집니다. 뭐 이렇게 넘는다 치면 이렇게 상으로 때리고 먹을 때 차가 병을 먹고 들어가면 양득을 당하게 되죠. 말을 지키려면 차가 올라가는 정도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진행이 된다면 우측 부분에서 방어하기가 좀 힘들어지기 때문에 마가 나와주는 겁니다. 마가 나오면 이제 차가 이렇게 온다 해도 병을 밀어서 쫓아낼 수가 있죠. 그래서 일단은 실전에서는 마가 올라와서 이렇게 포를 넘겨서 쫄을 걸었는데, 여기서도 초에서 이렇게 마가 튀어나와서 마대를 요청할 수가 있는데, 만약에 마대를 이렇게 해주면 그냥 이렇게 마대가 되는 건데, 마대하기가 싫다 해서 이렇게 병을 밀어버려서 말을 쫓을 경우에는 상대 마가 이런 자리 들어와서 포를 걸게 됩니다. 자, 이렇게 막으면 병이 잡히죠. 형태가 좀 나빠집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제 포를 앞으로 띄우자니 이제 병이 쫄이 밀고 오고 같이 걸면 되지 않냐 하는데, 이렇게 걸기 때문에 돌아가면 어차피 또 잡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는 그냥 차라리 말을 잡고 포를 잡을 때 쪼를 잡음으로써 포 하나 주고 상대방 마조를 잡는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실전에서는 닫았죠. 그냥 쪼를 지키기 위해서 차가 한 칸 들어섰더니 상이 나왔습니다. 이건 실수였죠. 이거 올린 게 원래 이렇게 때리면 되는데, 자, 이걸 미는 게 아니고 이거를 밀어야 됩니다. 이거를 밀어야 이제 이게 산길에 노출되지도 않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차가 오면 밀면 돼요. 그냥. 그럼 차가 양득이 실패하게 되기 때문에 대차로 올 수 있는데, 대차로 올 때는 이제 뭐 받아줘도 되고요. 근데 받아줬을 때 우측이 약간 불안하다 싶으면은 그냥 상이 올라오는 식으로 해서 피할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서 만약에 뭐 여기서 공수비를 만약에 한다 치면은 상대 차가 이런 자리 와서, 아, 이런 자리 오는 게 아니고 이런 자리, 아까 저쪽의 양득은 병 올리면은 실패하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들어와서 양득하자고 하는 수가 있거든요. 이게 모으면 되지 않을까 하는데, 모으면 때리고 먹을 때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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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근데 이렇게 되면은 사실상 점수상으로는 손해볼 게 없습니다. 한해서. 왜냐하면 점점수 1.5점이 그대로 유지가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올렸고 사다들 때 같이 공수비 해줬죠. 자, 여기서도 차를 걸었을 때 그냥 피하게 되면 이렇게 포가 이렇게 계속 넘어와서 귀찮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아, 일단 포를 살려야 되니까 상으로 먹을 순 없죠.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면은 이제 제 차가 약간 좀 불안해지고 그러기 때문에 그냥 상이 나가서 막았습니다. 때리고 상으로 병을 쳤다는 건 여기 공격하기 위함인데 막았으니까 아무 수가 없고요. 다 막혀지죠, 공격이. 이것도 실수였는데 그냥 여기서 미는 게 더 나았을 것 같습니다. 밀면은 이게 포로 먹을 시간이 없잖아요. 이게 차가 죽기 때문에. 먼저 차를 거는 게 맞는데 이렇게 차로 지키는 바람에 마가 잡히는 문제가 생겼는데, 쫓고 쫓고 먹었을 때 전 상대분이 이렇게 하고 이렇게 진행이 될 걸로 예상을 했는데 포대를 해주셨어요. 그냥 때리고 양득 되고 사선 들어왔기 때문에 여기서도 병 사선에 들어오면은 굉장히 방어하기가 어려워지는 게, 상이 만약에 여기서 들어온다 하더라도 그러면 오른쪽에 병은 지켜지지만 이렇게 들어왔을 때 곤란해지죠. 병도 걸리고 마도 걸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차대를 요청을 해서, 차대를 피한다 해도 이게 사선에서 벗어나기 때문에 안전해지고, 실전에서처럼 차대를 해버리면 이게 사선이 다 안전해지고 병도 차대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안쪽으로 모아지기 때문에 이렇게 수가 진행이 되었고, 이거는 이제 상 쫓으면서 찾기를 확보하는 수죠. 원위치 했을 때 면포를 간접적으로 위협했고요. 마달라 했을 때 마가 무심코, 자, 이 자리에 못 오죠. 병길이라서 아무 생각 없이 나올 경우에는 상한테 잡히기 때문에 상대분이 이게 잘 대응을 해주셨죠. 뒤로 빠지는 거. 뒤로 빠져도 되고 아니면 여기로 와도 상관이 없습니다. 여기로 와서 이제 공략하는 수도 있고요. 근데 여기로 나와봤자 지금 병이 지금 여기 자리 잡고 있어서 못 든다고 계산하고 그냥 뒤로 빠진 것 같습니다. 병 안으로 모으니까 이제 상대가 쪼를 민다 하더라도 그냥 뭐 안으로 모아주거나 하면 되고요. 이렇게 모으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네요. 먹으면 먹고. 자, 차가 빠졌다는 거는 반대로 돌겠다는 의미고요. 공 틀었죠. 장군. 쳤을 때 포 뒤집었고, 이게 실수였죠. 산길이니까. 네, 차라리 말을 걸 거면 이렇게 거는 게 더 나았죠. 이렇게 와서 걸면은 이제 차가 와서 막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을 것 같은데, 마지막에는 상대방 분이 산길을 미처 못 보시고 이제 실수가 나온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昔話をするほど生きたのかな。ふざけ合うだけじゃ。